안녕하세요. 여자짱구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어린이날 랜덤박스를 판매할 거예요. 발주 후기 겸 이제 어린이날 랜덤박스 판매해요 영상 올릴 겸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아침이라서 목소리가 <laughs> 이상할 수도 있는데 양해 부탁드리고 손캠이라서 살짝 흔들릴 수 있는 점은 양해 부탁드려요. 일단 여기는 뭉텅이가 있죠? 이런 식으로 먼저 있고 다음 여기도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소봉투인데요. 엄청 실용성 짱짱인 게 주소 라벨지가 따로 필요 없고 백지여서 여기가 백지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볼펜이나 이런 걸로 쓸 수 있어서 정말 유용합니다. 그다음 여기는 제 인스 창고인데요. 이렇게 있어요. 여기는 뭉텅이들만 놓는 곳이고 포장한 거는 따로 서랍에다가 다 넣는 스타일이에요. 아주 여기는 이런 식으로 있는데 이게 깊이가 진짜 굉장히 깊어요. 그래가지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게 이제 다 안 들어가가지고 박스에다가 보관 중이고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실수로 발주를 진짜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빨리 팔렸으면 좋겠네요. 제가 원래 여기 말고도 이제 인스랑 디테랑 떡메랑 이런 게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번에는 발주 후기 겸 이제 어린이날 랜덤박스 판매해요 라는 영상을 올릴 겸 이렇게 해서 영상을 올리는 거니까 따로 포장용품을 소개하지는 않을 거고 다음에 포장용품 소개하는 영상으로 찾아뵐 것 같아요. 그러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매하실 분들은 이제 설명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안녕! 어린이날 잘 보내세요.